북한 시장 동향 데일리NK 강미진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최근 북한 시장에서 생활용품과 각종 가전제품들이 인기가 있다고 하죠.
네, 북한 시장 조사를 하면서 늘 느끼는 것은 북한 주민들도 한국이나 뭐 다른 나라들처럼 일상적으로 가전제품을 사용하고 있고 또 그 수준도 점점 높아지고 있다는 사실인데요. 최근 북한 전역에서 주택 건설이 많이 진행이 되면서 새 집에 설치할 여러 가전제품들과 또 생활용품들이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제가 알아본 일부 품목들만 봐도 가스곤로와 벽걸이 TV, 또 노트콤과 노트텔 등 젊은 층에서 인기가 많은 제품들이 고객들을 반기고 있다고 합니다.
방금 소개해 주신 제품들 외에 북한 주민들이 자주 찾는 가전제품들 어떤 게 있을까요?
전력사정이 좋아지면서 각종 전기 제품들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전기를 충전했다가 사용할 때 필요한 배터리, 또 그리고 젊은 세대들이 즐겨 찾는 증폭기도 인기라고 하고요. 그리고 전기의 혜택으로 활용도가 높은 전기 자전거도 인기가 많다고 해요. 그리고 대부분 주민들이 가정에서 사용하는 경보기도 시장에서는 인기라고 합니다. 이전에는 경보기와 같은 것을 사용하는 주민들이 별로 없었고요. 열쇠를 가지고 도난사고를 방지하기도 했는데요. 그런데 최근에는 각종 보안 관련 상품들이 나오면서 주민들이 생활용품 도난 고민을 좀 해결해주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주민들이 좋아하는 가스곤로와 10대, 20대는 물론이고 60대도 소유하려고 하는 손전화도 시장에서는 인기가 많다고 해요.
방금 전력 사정이 좀 좋아졌다고 하셨는데 이게 국가에서 전기를 공급하는 걸 늘린 것보다는 북한 주민들이 자체로 마련하는 전기 사정이 좀 좋아졌다 이렇게 봐야겠죠. 그러니까 즉 태양열 광판 활용이 좀 늘었다 이렇게 보면 됩니까?
네, 태양열 강판에 대한 북한 주민들이 선호도는 가전제품을 마련하기 위한 기초로 대부분 주민들이 가정에 태양열 강판 설치를 정말 앞다투어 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 주민들이 새해가 시작되는 첫 달에 한 해 계획을 여러 가지로 세운다면 북한 주민들은 태양열 강판을 하나 더 늘리기 위한 그런 계획을 세운다고 합니다. 실제로 데일리NK가 북한 내부 소식통들이 보내오는 그런 사진들을 보면 집집마다 태양열 강판이 다 설치되어 있고 또 일부 마을에서는 공동으로 태양열 강판을 설치한 모습도 볼 수 있었는데요. 북한 주민들에게 조명만 해결돼도 좋겠다는 말은 이젠 지나간 옛말이라는 게 북한 주민의 이야기입니다.
네, 국가에서 전기를 제대로 해주지 않으니까 정말 주민들이 자력 갱생의 정신으로 스스로 전기를 마련해서 가전제품까지 쓰고 있네요.
그렇죠.
시장에서 주민들의 관심을 끌고 있는 이 가전제품들 가격 어떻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여성들 속에서 가장 인기가 좋은 주방 가전제품은 가스곤로와 믹서기, 헤어드라이기 등인데요. 가스곤로는 소형인 경우에 25,000원을 하고 좀 더 큰 것은 50,000원 정도를 한다고 합니다.
예, 가스곤로가 가스레인지 말을 하겠죠.
글쎄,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액정 텔레비전은 누구나가 다 선호하는 그런 상품이죠. 가격은 50만 원 정도라고 하고요. 하나로 계산을 해보니까 6만 7천 원 정도가 되겠더라고요.
한 쌀 100kg 가격으로 판형 TV를 마련을 하고 있네요.
그렇죠. 네.
네.
소식통은 이제 전기가 해결되니까 전기 제품들이 인기가 많다고 전했는데요. 최근 연간에는 결혼식을 하는 가정들에서도 가전제품 구매가 일반적이라고 하고요. 이전처럼 플라스틱, 스댄, 그리고 법랑그릇 같은 것은 결혼 준비 예물에도 속하긴 하지만 이전에 전기밥솥 하나에 그쳤다면 지금은 가전제품으로 결혼 준비를 하는 게 일반적이라는 거죠. 제가 아는 한 여성도 최근에 동생 결혼식에 가전제품을 좀 구매했다고 말하면서 결혼 준비로 시장 곳곳을 다녀봤는데 정말 몇 해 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전기 제품들이 나와 있다, 이렇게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네, 과거 결혼식 때 마련해야 되는 오장육기도 좀 옛말이 된 것 같고 북한에서 좀 잘 사는 분들은 한국처럼 각종 가전제품을 마련하고 있군요.
그렇죠. 네.
최근에 이제 북한 시장에 북한산 제품들 많이 등장한다고 소개를 해 주셨는데 이 북한 시장에 나오는 이런 가전제품들 북한산이 많이 있습니까?
네, 북한이 경공업 부분이 어느 정도 생산을 하게 되면서 북한 시장에는 북한산 경공업 제품들이 다량 등장하고 있는데요. 이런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식료품이라든가 신발 그리고 각종 일반 생활용품들이 나오고 있지만 밥솥이라든가 증폭기, 배터리 이렇게 전기 제품들은 대부분 중국산이라고 하고요.
네.
수십 년간 북한이 부족한 전력 사정으로 인해서 북한 공업 부분에서도 전기 제품 생산에 집중하지 못한 것 아니냐, 이런 분석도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가전제품 가격이 다른 일반 상품들에 비해서 비싸게 팔리고 있다고 소식통은 전했습니다. 해외에 노동 인력으로 나가게 되는 주민들과 또 여행을 하는 주민들도 귀국할 때에는 대부분 가전제품을 사가지고 간다는 게 일반적인 흐름이라고 합니다.
네, 북한에서 이제 나름대로 경공업은 좀 정상화하려고 노력도 하고 실제로 그런 제품들이 나오고 있지만 조금 기술이 들어가는 제품들은 아직까지는 북한산을 보는 게 좀 어렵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북한 시장에서 현재 팔리고 있는 그런 중국산 가전제품 어떤 경로로 북한 시장으로 유입이 되는 건가요?
대부분의 가전제품들은 무역을 통해서 북한으로 유입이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일부분은 밀무역으로도 이제 북한 시장으로 흘러듭니다. 무역업체들에서는 다량의 가전제품들을 시장 곳곳에 분배를 하게 되는데요. 세관이 있는 국경 지역에서 멀어질수록 운임비가 부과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시장에서 팔리고 있는 중국산 가전제품들은 같은 품종이라고 하더라도 지역에 따라서 가격이 다르다는 게 내부 주민의 이야기고요. 이런 실정으로 결혼을 준비하거나 새집 이사로 다종의 가전제품 필요하다, 이런 주민들은 발품을 얻고 국경 지역의 시장에서 구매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북한 시장 물가 알아봤으면 합니다.
네, 북한의 쌀값과 환율을 비롯해 최근 시장 물가 동향 전해드립니다. 먼저 쌀 가격인데요. 1kg당 평양 4,200원, 신의주 4,210원, 혜산 4,400원에 팔리고 있습니다. 옥수수는 대보름 전 며칠간 급상승했다가 지금은 다시 안정세를 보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옥수수 1kg당 평양 1,580원, 신의주 1,500원, 혜산 1,700원에 팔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환율 정보입니다. 1달러당 평양 8,025원, 신의주 8,100원, 혜산 8,140원이고요. 1위안당 평양 1,255원, 신의주 1,240원, 혜산 1,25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북한 시장 동향 강미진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